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정부에서 관계부처 합동으로 추석 민생안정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에게 우선 주요 내용만 빠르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 뒷부분에 가서 공문을 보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소상공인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첫 번째 금융지원입니다. 아, 명절 자금으로 최대 사십삼조 원을 공급해서 여러분들에게 대출을 삼십구조 원, 보증으로 사조 원을 지원을 하고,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위엠에프 티몬 사태가 있었죠. 그 피해 기업의 대출금리를 인하해 줍니다. 아, 예를 들어서 소진공이나 중진공 금리가 각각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삼 점 사 퍼센트포인트였는데 일률적으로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인하해 줍니다. 아, 그리고 전통시장 상인 성수품 구매자금 오십억 원을 지원하는데요. 아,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지자체 추천을 받은 우수시장 상인회를 통해서 개별 점포당 최대 일천만 원 융자 지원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중진공에서 매출채권 팩토링을 삼백칠십오억 원에서 삼백억 원 늘어난 육백칠십오억 원으로 확대해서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 두 번째는 소상공인 전기료를 최대 이십만 원 지원하는 게 있었죠. 그 지원 대상을 확대를 합니다. 아, 최초에는 연매출 삼천만 원 이하였다가 그 다음에 육천만 원 이하, 이번에 일억 사백만 원 미만으로 어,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연매출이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이라면 어, 전기료 최대 이십만 원 지원 대상이 됩니다. 이 내용은 구월 초에 공고 예정이니까요. 그때 공고가 되면 제가 바로 또 여러분에게 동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식점업 외국인 근로자 고용 허가를 추석 전에 시행한다고 합니다. 이 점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서민과 중산층을 대상으로 첫 번째 금융지원입니다. 아, 햇살론 유스 여러분 잘 아시죠? 그 햇살론 유스 공급 규모를 천억 원 확대해서 당초에 이천억 원에서 삼천억 원으로 확대합니다. 아, 그리고 채무 조정을 위해서 서민 맞춤형 금융지원 방안을 구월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내용도 어, 발표가 되는 대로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소액생계비 대출을 또 해줍니다. 그래서 소액생계비 대출 전액 상환자에 대해서 재대출을 해주는데요. 최대 백만 원까지 추석 전에 조기 지원할 그런 계획이라고 합니다. 현재로서는 구월 십이일부터 시행 예정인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도 또 공고가 나는 대로 바로 여러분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자세한 내용은 공문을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자료입니다. 추석 민생 안정 대책입니다. 그래서 어제 팔월 이십팔일 날 관계부처 합동으로 이렇게 발표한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앞부분에 요약된 내용이 나오는데요. 요약은 앞서 제가 어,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필요로 하는 부분으로 빠르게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순서를 보게 되면 어, 여기 민생부담 경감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 강화 부분이 있고 서민 중산층 맞춤형 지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팔 페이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 강화해서 명절 자금을 역대 최대 사십삼조 원 규모로 신규 공급을 합니다. 이거는 대출이나 보증을 지원하는 데 활용이 되는데요. 여기 대출에 어, 삼십구조, 그리고 보증에 신용보증기금이라든지 지역신용보증재단, 그리고 기술보증기금에서 이렇게 신규 자금을 공급하니까요. 어, 이 부분이 필요한 분들에 대해서 이제 공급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전통시장 지원은 어, 총 오십억 원의 구매대금을 지원하는데요. 어, 추석 연휴 전 이 개월, 그러니까 칠월 십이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어, 이렇게 오십억 원을 어, 구매대금 지원을 어, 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아무 분이나 이렇게 지원하는 게 아니라 어, 우수시장 상인회를 통해서 개별 상인 융자 지원을 어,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자체의 우수시장 상인회를 어, 잘 이렇게 관계 맺기를 잘 하셔서 어, 개별로 상인 융자 지원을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원 한도는 상인회당 총 최대 이억 원인데 여러분 같이 개인 점포 같은 경우는 최대 천만 원 이렇게 어, 지원, 지원을 받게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매출 채권 부문인데요. 어, 추석 전후에서 매출 채권 총 이조 칠천억 원을 보험으로 어, 인수를 합니다. 신용보증 기금에서 인수를 해서 중소기업의 외상판매 위험을 어, 보완해 줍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여러분들이 물건을 판매하면 매출 채권이 생기죠. 그래서 물건 값을 이렇게 받을 그런 채권이 생기는데 어, 이거를 신용보증기금에서 보험으로 인수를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어, 외상판매 위험을 보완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거래처에서 이제 채무 불이행을 하게 되면 어, 여러분들에게 신용보증기금에서 보험금을 어, 지급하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아울러서 중진공에서 어, 매출채권 팩토링 규모를 또 확대를 합니다. 삼백억 원 증원을 해서 삼백칠십오억 원에서 육백칠십오억 원으로 확대해서 매출채권 팩토링을 지원을 하는데요. 이거 역시 어, 여러분들이 납품을 하게 되면 매출채권이 생기게 됩니다. 매출채권이 생기게 되면 어, 거래처에서 돈을 정산받기까지 시차가 생깁니다. 그 시차가 생기는 거를 좀 보완하는 차원에서 중진공에서 먼저 이 매출채권을 양도받아서 여러분들에게 대금 지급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어, 중진공에서는 거래처, 여러분들이 납품한 그런 거래처로부터 이제 물건값을 받는, 그러니까 먼저 중진공에서 대금 지급을 여러분에게 해준다. 아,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거를 육백칠십오억 원까지 확대해서, 어, 지원해준다라는 거고요. 아, 이렇게 유동화 지원을 하는데, 어, 판매기업 제한 요건 같은 것도 좀 완화해주고 평가 기준도 우대해주고 이렇게 해서 빠르게 신속하게 여러분의 유동화를, 어, 지원해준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나와 있죠. 매출 정산 간 시차에 따른 여러분들 금융부담 완화하기 위해서 매출채권을 매입해서, 매입해서 단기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업이다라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어, 판매기업 제한 요건 완화, 평가 기준 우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평-, 기업 평가를 생략한다든지 세금 체납 제한 요건 적용 예외를 한다든지 이런 거를 우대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관심이 있는 그 전기료가 있습니다. 전기료. 전기료가 최대 이십만 원을 이렇게, 어, 지원을 하죠. 그런데 추가 확대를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면 최초에 여러분들 연매출 삼천만 원 이하에서 육천만 원까지 이렇게 얼마 전에, 어, 이렇게 연매출, 어, 확대를 했는데요. 이번에 일억 사백만 원까지, 어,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매-, 여러분들 매출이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이 된다라고 하면, 어, 전기료를 최대 이십만 원까지 추가로, 어, 지원을 받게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구월 초에 공고를 하니까요. 구월 초에 공고를 하면 제가 바로, 어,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을 통해서 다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앞서 요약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인건비 관련해서 여러분, 어, 부담이 많으시죠. 그래서 외국인 고용허가 기준을 완화해서 완화된 기준으로 추석 전에 고용허가를, 어, 해줄 예정, 예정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고용허가가 이렇게, 어, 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용산재보험 읽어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애로 해소, 위메프 티몬 관련해서 제가 일전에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유동성 공급 규모를, 어, 일조 이천억 원에서 일조 육천억 원으로 이렇게 확대해서 지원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대출금리도 인하해서 지원을 해주는데요. 어, 소진공금리가 삼 점 오일 퍼센트죠, 현재. 이거를 이 점 오 퍼센트 고정금리로, 그리고 중진공에서는 현재 삼 점 사 퍼센트인데 이것도 역시 이 점 오 퍼센트 고정금리로 이렇게, 어, 내려줍니다. 어, 그 다음에 신보 기은에서 현재 삼 점 구에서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보증료도, 어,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돼 있고 최대 일 퍼센트인데요. 이거를, 어, 삼 점 구에서 삼 점 삼, 사 점 오에서 사 점 삼으로 이렇게, 어, 내려주고요. 보증료도, 어, 한도에 무관하게 영 점 오 퍼센트로 이렇게, 어, 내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세정지원 요거 읽어보시고요.
하도급 애로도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공공조달사업 부담 경감을 위해서 이거 읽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러분들하고 연관된 소상공인 대책 후속 조치로 새출발기금과 어, 채무걱정 덜어드림 신속 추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 새출발기금과 전환보증, 정책자금, 저금리 대환대출이 있었는데 요 세 부분은 어, 금융지원 삼 종 세트라고 해서 제가 일전에 여러분들에게 어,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어, 새출발기금 확, 대상 확대를 한다. 그리고 신청기한 연장을 한다. 이거를 추석 전에 시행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유, 교육 연계 지원 강화도 하고 협약기간 확대해서 질적 개선 병행 추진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출발기금 사업 영위 기간도 어, 이십 년 사월, 코로나 시절이었죠. 이십 년 사월에서 이십삼 년 십일월까지인데 이거를 확대를 해서 금년 유월까지 사업 영위를 했으면 가능합니다. 지원이, 어, 가능합니다. 그래서 휴폐업 포함해서 지원이 가능하고요. 신규 대출 지원도 육 개월 이내 신규 대출도 일정 요건의 채무조정이 허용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신청기간 연장이 됩니다. 현재 내년 시월까지였는데 이거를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로 신청기간이 연장이 됩니다. 그리고 연계 프로그램, 희망 리턴 패키지라든지 국민 취업 지원제도, 그리고 취업 재창업 연계 프로그램 점진적으로 확대를 한다. 그래서 이런 연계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이수를 하게 되면 원금 조정이라든지 금리 조정의 혜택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금융지원 삼 종 세트는 여러분 제가 일전에 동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민 중산층 맞춤형 지원에서 햇살론이 있습니다. 햇살론, 어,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진행하는 햇살론 있는데요. 어, 대학생 취준생 등 청년층 소액금융 지원을 위해서 햇살론 유스가 있습니다. 햇살론 유스를, 어, 공급 규모를 천억 원을 확대를 합니다. 그래서 당초에 이천억 원에서 삼천억 원까지 어, 확대를 해서 지원을 해줍니다. 어, 여기에 이제 저소득 저신용 근로자 지원을 위한, 위한 근로자 햇살론이라든지 햇살론 뱅크, 햇살론 십오 보증 한도 확대 연장을 한다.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금년 말까지, 어, 확대를 한다라는 거고요. 이 내용은 여러분 서민금융진흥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생계비 대출 관련해서 소액 생계비 대출을, 어, 과거에 많이 시행을 했는데요. 이 소액 생계비 대출 받은 거를 전액 상환한 사람에 대해서 재대출을 해줍니다. 재대출 최대 백만 원을 재대출을 해주는데요. 추석 전에 조기 지원을 해줍니다. 구월, 어, 십이일부터, 어, 지원을 해줍니다. 대상은 신용평점 하위 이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이하이고요. 금리는 기본금리 십오 점 구 퍼센트에서 어, 이렇게 금융교육 이수하고 일 년 성실 상환하게 되면 최저금리를 구 점 사 퍼센트까지 인하해 줍니다. 자, 이 생계비 지출 구월 십일부터 진행이 되는데 요거 추가로, 어, 공고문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추가로 말씀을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민금융 부문에 있어서, 어, 채무조정 지원 그 관련해서 금융 애로를 좀 완화하고 금융, 고용, 복지 연계를 강화하는 서민층 맞춤형 지원 방안을, 어, 구월에 또 추가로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서민층 맞춤형 지원 방안을 발표를 하게 되면, 어, 여러분들에게 바로 또 동영상을 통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 강화 부문, 그리고 서민 중산층 맞춤형 지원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